국악축제 한마당으로 시작된 국악인의 날이 전통문화관 너덜마당에서 10월 10일 흥겨운 가락으로 한국국악협회 광주광역시지회 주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기념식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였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국악인의 날 선포식과 2018 제1회 광주 국악인 한마당 대축제 공연을 멋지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국악인의 날 선포식과 2018 제2회 광주 국악인 한마당 대축제에 참석해 주신 주요 내외 귀빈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택 동구청장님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남구, 북구, 그리고 광산구, 서구청장님들께서도 다른 행사 일정으로 인해서 오늘 함께 하고자 하셨는데 참석을 못하시고 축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광주광역시 동부교육지원청 장영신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주광역시 서부교육지원청 김홍식 교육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시장님을 대신해서 광주시 문화예술과 김용성 과장님 그리고 윤승현 국악 담당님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주변에 계시는데요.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광주문화재단 김윤기 대표이사님을 대신해서 전통문화관 박광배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광주 문화예술을 아끼시고 사랑하시고 늘 광주 문화예술의 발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뛰고 계시는 광주예총의 최기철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강신기 전 광주시 기획실장님 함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단법인 김동효 광주장애인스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또 인사를 직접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광주시 무형문화재 문명자 선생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뒤편에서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시고. 자, 계속해서 오늘 행사를 주최하신 사단법인 한국국악협회 광주광역시 지회 함태선 회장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국악의 날 선포식을 개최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국악인 여러분과 각 기관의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평소 전통예술 국악의 날이 없음을 항상 안타깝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녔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오늘 국악인의 날 선포식이 우리 국악인들과 사회 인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광주는 어느 지역보다도 예술을 사랑하고 즐길 줄 아는 예장의 고장입니다. 그러나 광주의 국악이 다른 지역에 비해 많이 침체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역대 중요무형문화재 많은 분들이 우리 지역 출신이었으며 그 제자들이 전국 각지에서 명성을 떨치고 있지만 국악은 크게 우리 광주의 국악은 크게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악인들의 날을 매년 10월 10일로 선포하면서 우리 국악인들은 전통예술의 가치를 더욱더 소중히 여기고 계승 발전시키며 지역문화예술의 발전뿐만 아니라 세계문화예술의 창달에 기꺼이 노력할 것입니다. 국악을 사랑하시는 광주시민 여러분, 우리 민족의 혼과 얼이 담긴 국악을 더욱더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 누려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기꺼이 참석해 주신 임택 동구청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국악의 발전을 위해서 친목과 화합을 도모하며 광주 시민들과 희노애락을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행사를 시작으로 전통 예술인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광주예총 최규철 우리 회장님의 격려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함태선 국악협회 회장이 아마 국악협회를 맡은 지가 근 1년이 지났는데 이 양반이 그냥 가만히 계실 분이 아닌데 뭘 하려고 이렇게 힘을 들이고 있나 그랬더니 눈에 보이지 않는 이렇게 숨은 준비, 참 대한민국의 국악의 날이 없는 것을 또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또 정녕 우리 광주가 국악의 원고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좀 침체된다는 그런 느낌을 갖고, 그래서 정말 새롭게 재출발하고 다짐하는 그런 날을 맞이한 것에 대해서 광주 국악인의 한마당 대축제 한마당 하게 된 것을 광주 예술인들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일하다 보면 쉽지 않은 일인데 우리 함태선 회장 보시다시피 굉장한 마당발입니다. 그래서 뭔가를 광주 예술을 위해서 큰 일을 할 텐데 라고 했는데 정말 뭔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함태선 회장님이 광주 국악을 이끌어가는 데에는 또 현재 광주에 유명한 또 열심히 하고 있는 좀 아까 소개했던 그런 인간문화재라든가 이런 분들이 뒷받침을 해 주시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자리를 한 김에 이번 주 12, 23일 날 또 민주광장에서 제9회 광주 예총 아트 페스티벌을 하게 됩니다. 공연편을 하게 되는데 그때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일반 축제와는 저희들은 달리 주로 아트적인, 상업적이거나 다른 어떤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순수 공연편으로 해서 뭔가를 보여줄 생각입니다. 시간이 나시면 와서 보시고 많은 격려의 말씀해 주시고, 벌써 9번째 이렇게 저희들도 축제를 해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성숙하게 뿌리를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분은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분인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 해서 홍대위가 왔는데도 정말 많은 거리문화축제, 아시아를 대표하는 축제를 마무리를 아주 성공적으로 하셨어요. 그리고 타이틀이 우리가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 동구입니다. 이미 만들어졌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리 임택 동구청장님의 축사 모시겠습니다.
충장축제 때 그냥 막 즐기다 보니까 발끝에서부터 머리까지 올라와가지고 이 무대 저 무대 가면 노래 부르라 해서 목소리가 좀 변했습니다. 그 홍내이 와가지고 굉장히 걱정해서 원래 그 5일인데 이틀 줄여서 충장축제 했거든요. 근데 태풍이 부니까 더 잘 되더라고요. 오늘 그 국악인 선포의 날 축하드리는데 바람 부니까 아마 그 광주의 국악이 바람처럼 일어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그 어렸을 때 제 아버님이 농사지셨는데 새벽에 이렇게 이불 속에서 들으면 육자배기라고 하시죠. 우리 향토 민요인데 육자배기를 늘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소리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하게 이렇게 듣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국악에 대해서 남다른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서양 음악이 우리에게 들어온 지 한 100년 정도의 역사입니다만은, 일제 때 이제 민족문화의 말살 정책으로 우리의 국악이 굉장히 쇠퇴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신 우리 국악인들, 이렇게 쭉 명인들 또 문화재분들께서 이렇게 전수해 오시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앞으로 더 이렇게 우리 국악이 번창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국악인의 날을 선포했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광주가 아시아문화 중심 도시입니다만 또한 우리 동구는 그 아시아문화 중심 도시의 핵심 자치구입니다. 제가 그 민선 7기 맞이해서 우리 국악인들이 우리 동구에서 특히 더 활동할 수 있고 국악인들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마당을 좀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국악인분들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협의도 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광주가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려면 우리의 전통 문화 예술에 대한 것 기본으로 튼튼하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역할을 좀 해보고 싶고요. 오늘 또 이 행사 무엇보다도 공연 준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함태선 회장님 그리고 또 최규철 회장님 애쓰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장영신 국장님, 김홍식 교육장 두 분 교육장 오셔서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동구가 국악인들과 함께하는 그런 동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장영신입니다. 먼저 국악인의 날 선포식 그리고 제1회 광주 국악인 한마음 대축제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쁘고 뜻깊은 날 제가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참으로 행복합니다. 앞으로 한국국악협회 광주시지회 함태선 지회장님을 비롯한 국악인 여러분들께서 우리 가락을 즐거움을 함께 담아서 품격 높은 공연으로 멋진 모습 보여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울러 세계 속의 문화예술로 그 위상을 드높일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눈이 부시도록 푸르른 이 가을 하늘이 아름다운 계절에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영신 동부교육청 교육장님.
안녕하십니까. 서부교육장 김홍식입니다. 앞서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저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선포식을 계기로 해서 광주가 국악의 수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합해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선포 낭독은 우리 국악협회 함태선 회장님께서 무대에서 함께하시고 함께하실 내빈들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우리 민족의 소중하고 찬란한 국악 전통문화유산을 계승 발전시켜 국악의 대중화 활성화를 위한 국악의 날을 매년 10월 10일로 지정하여 오늘 국악인의 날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 광주에서 국악인의 날을 시작으로 해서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